아니, 진태현, 박시은 니네는 사는 이유가 뭐냐? 싱글일 때는 목적이 없었죠. 음, 음, 맞아요.
사람들을 바라보기 시작했고 사람들이 참 중요하고.
이쪽으로 왼쪽 길이 정말 좋은 길이라면 왼쪽 길로 가는 것보다는 오른쪽 길로 가면서 많은 거를 들여다볼 수 있게 된 거죠. 근데 저희는 다른 오솔길을 선택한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시은 작은 <laughs> 테레비.
진태요? <laughs> 네,
제가 왜 이러냐? 제가 왜 이러냐?
왜 이래요?
제가 사실 지금 샤워하고 나와가지고 자연풍으로 말리는 거예요.
어.
자연풍으로 머리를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빨리 만나고 싶어서 머리를 말리지도 않고 왔어요. 어때요?
네, 잘하셨어요.
아, 잘했죠. 네, 근황 얘기해 주세요.
근황이요.
네. 어, 왔잖아요, 미국에서.
미국에서 왔고 하프 마라톤.
네. 에이, 에이, 그러지 마.
아유, 하프 마라톤 시간 단축해가지고 아주 신났습니다.
에이, 그러지 마요. 에이, 그러지 마.
아, 잘, 잘 뛰었잖아요.
에이, 뭐 자랑도 아닌데. 여러분, 드디어 제가 여러분 그토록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신 그 진태현 제가 마라토너 진태현이죠.
네, 진태현 제가.
네, 진태현 제가 드디어 여러분 사 분대로,
잘 모르실 거예요, 안 뛰시는 분들은.
네, 그러니까 여러분 사 분대로 뛰면 잘 뛰는 겁니다. 사 분 삼십 초대로 드디어 하프 마라톤을 뛰었습니다.
네.
박수! 네, 아, 한 시간 삼십칠 분에 들어왔어요.
아, 잘 뛰었어요.
네네, 네네, 진짜 심장이 찢어진 줄 알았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열심히 뛰더라고요.
박시은 씨가 또 와가지고 결승전에서 또 저 응원해 주셔가지고, 네, 새벽 여섯 시에 같이 나가서 끝난 게 열 시였거든요.
<laughs> 네, 늘 기다려줘야 또.
그때까지 스타벅스에 있고 커피숍에 있고 <laughs> 시청 배회해가지고 경찰에 잡힐 뻔했대요. 네, 그래서 박시은 씨가 네, 안 잡히고 저희와 함께 이렇게 저 응원해 주었습니다.
<laughs> 다행히 안 잡히고, 네. <laughs>
네, 박시은 씨는 근황.
아, 그게 제 근황이잖아요.
사실 여러분 저희 근황은요, 이 근황이 이 근황이고 이 근황이 이 근황이에요.
똑같아. <laughs> 이 근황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어떤 얘기를 할까 하다가 많은 분들이 저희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네.
아니 왜 그렇게 사, 사냐고. 그러니까 도대체 아니, 진태현, 박시은 니네는 사는 이유가 뭐냐, 니네는 뭐에 가치를 두고 사냐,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하세요.
음. 네.
왜냐면 저희가 약간 좀 별나게 살긴 하잖아요. 그죠? 좀 별납니다.
<laughs>
네, 그래서 많이들 물어보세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삶에 목적이 왜 필요한가?
음. 네. 삶의 목적이 왜 필요한가.
그렇죠. 목적이 왜 있어야 하는가, 이런 거겠죠. 네, 시은 씨는 어때요?
네네네네.
어떤 목적으로 살아요, 지금 인생을?
남편을 잘 보필해야겠다.
어.
<laughs> 만족하십니까?
아, 아, 네. 아무튼, 네.
<laughs> 아니, 저희가 결혼을 하면서 사실 싱글일 때는 어떤 목적이 있었어요?
네. 음. 음.
싱글일 때?
싱글일 때는 목적이 없었죠.
그냥 열심히 연기하는 거?
그냥 연기하고, 그냥 대사 잘 외우고.
열심히 살아가는 거. 어. <laughs>
근데 사실 솔로 때는 여유는 없었어요. 되게 신기한 게 저는 결혼하고 나서 여유가 좀 많이 생겼어요. 근데 저는 결혼 전에 나만의 시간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유가 있는 삶을 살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남자들이 결혼을 하면 좀 안정이 된대요. 더 많이 여자보다.
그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빨리 남자분들은 결혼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다.
네네.
어쨌든 싱글일 때는 저도 뭐 큰 어떤 삶의 목적을 가지고 즐기기보다는 그냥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음. 네네.
열심히 나에게 주어지는 일들 열심히 하면서 그래도 잘못된 길을 벗어나지 않으면서 좀 정도의 길로 가려고 노력을 했고 열심히 연기도 하고 저에게 주어진 삶을 좀 열심히 살았는데 결혼하면서는 저희가 결혼하면서 그런 얘기했어요.
맞아요. 음.
태현 씨가 좀 다르게 한번 살아보자. 한번 사는 인생.
음, 음,
근데 그게 어떤 다름이었냐면 그냥 세상이 말하는 그런 성공과 세상이 말하는 잘 삶과 이런 길보다는 그냥 좀 남다르게 한번 사는 인생 좀 다르게 살아봐도 좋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뭐 아시다시피 저희의 시작부터 신혼여행을 보육원으로 가게 되고 한 거였는데 삶의 가치를 어디에다 두고 사느냐, 삶의 목적을 어디에다 두고 사느냐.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거를 뭐 지금 당장 딱 정해서 뚝배기처럼 그렇게 살 수도 있겠죠. 근데 저희는 목적을 이 길이야 이러고서는 <laughs> 시작한 건 아니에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같이 걸어가다 보니까 점점 둘이 같이 한 곳을 바라보는 삶이 됐고 그게 저희 삶의 또 목적이 되고 어, 저희 삶의 가치가 그곳에 있게 되고 그래서 그 삶의 가치와 목적을 함께 한 곳에 이렇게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거든요.
맞아요. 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근데 그 삶의 가치가 뭐냐? 우리 부부의 삶의 가치는 나만 생각하지 않는 거.
맞아요.
이 땅에는 존중받지 않아도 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누구도 존중받아 마땅한 사람들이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바라보기 시작했고 사람들이 참 중요하고 사람들에게 가치 있는 일들을 더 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사람들에게 좀 투자를 해야 된다 이런 마음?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사람들을 많이 바라보게 된 것 같아요.
그쵸. 사람들을 많이 바라보게 된 것도 있고, 저희가 연예인이잖아요.
네.
박시은 씨하고 저는 배우란 말이에요. 물론 저희가 뭐 소위 말하는 정말 훌륭한 우리 선후배님들, 탑스타 선후배님들처럼 그렇게 스타는 아니지만 저희도 정말 어렸을 때부터 차근차근 열심히 노력해와서 이 자리에 온 배우들이잖아요.
음. 네. 네네.
사실 지나고 보니까 되게 감사한 일이더라고요. 왜냐면 어디 가서도 항상 사람들이 먼저 인사해주고 항상 알아봐주고 사랑해주시고 정말 저희를.
음.
근데 이게 진짜 너무나도 우리가 노력한 거에 비해서 너무 큰 사랑을 받고 있었어요. 저희가 배우라는 직업 때문에. 그래서 항상 저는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해서, 그래서 시은 씨하고 결혼을 하면서 이 받은 사랑을 나눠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네. 음.
진짜예요. 그래서 시은 씨가 얘기한 것처럼 이 시선을 사람들한테 좀 돌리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살아온 거를 여러분들이 쭉 아시겠지만 저희가 또 그런 것도 합니다. 같이 마라톤도 하고 같이 바자회도 하고 같이 뭐 또 장애 아동들을 수술을 해드려요.
음. 네.
왜냐하면 좀 아이들이 건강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데에 우리가 받은 사랑을 돌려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음.
그런 목적이 생기고 삶의 가치관이 생기다 보니까 저절로 그냥 내 삶과 시은 씨의 삶이 하나가 돼서 이쪽으로 왼쪽 길이 정말 좋은 길이라면 왼쪽 길로 가는 것보다는 오른쪽 길로 가면서 많은 거를 들여다보기 수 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길 선택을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왼쪽으로 간다고 해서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음.
왼쪽으로 가는 게 또 좋은 분들도 있어요.
네.
뭐 성공해야 되고, 그렇죠?
그쪽에 어, 삶의 목적을 두셨다 하면 그쪽 길로 가셔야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근데 저희는 다른 오솔길을 선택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시은 씨하고 저하고, 시은 씨가 아까 말씀드렸죠. 사람한테 좀 중심을 두자. 저희는 진짜 조금 소외된 사람들, 좀 어려운 분들을 좀 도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부터 삶이 좀 바뀐 거죠.
음.
시은 씨가 말한 것처럼 그 목적이 이타적인 걸로 바뀐 것 같아요. 어릴 때는 저희도 물론 이기적으로 살았죠. 네.
그럼요. 지금도 순간순간 이기적이 돼요.
네네.
<laughs>
근데 저희가 결혼하고 저희 목적과 저희가 가야 될 길을 정하다 보니 점점점 이타적이 되고 점점점 사람을 바라보게 됐다는 거죠.
네.
네.
음. 그래서 삶의 목적은 조금씩 조금씩 수정될 수 있고 바뀔 수도 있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근데 뭔가 나의 삶의 목적이 있는 것과 없이 그냥 살아가는 삶은 분명히 굉장히 다를 거라고 생각해요.
없는 거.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딘지를 모르고 달려가는 삶과 어딘지 알고 달려가는 삶, 어디로 달려가는지 모르고 달려가는 삶과 어디로 달려가는지 알고 달려가는 삶, 막 얘기만 들어도 너무 다를 것 같지 않나요?
맞아요.
그렇게 내가 생각하는 어떤 삶이라도 좋고 어떤 목적이라도 좋아요.
음.
그러니까 뭔가를 설정하고 바라보면 정말 그걸 하기 위해서는 또 어떤 것들이 내가 쌓아가야 되고 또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지가 더 명확해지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내 삶의 목적은 정말 필요하고 그게 어쩌면 내 삶을 인도해주는 나침반과 같아질 수도 있다.
음. 맞아요.
그게 조금씩 변하더라도 살아가면서 아마 내 감정과 내 상황과 나의 그런 변화됨들로 인해서 조금씩 목적이 조금 조금씩 바뀔 수 있거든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어떤 목적이든 설정을 하는 삶은 분명히 훨씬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이 될 것이다.
아, 맞습니다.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맞습니다. 아, 좋은 말씀 해주셨고.
네.
그리고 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길을 선택하든 어떤 삶을 살기로 마음을 먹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지 그렇게 정하고 가는 사람과 그냥 가는 사람과는 정말 차이가 있는 거죠.
음. 네, 제가 한 말이 그 말이잖아요.
아, 네. 아, 그랬네요.
<laughs> 근데 내 삶이 너무 팍팍하고 오늘 하루하루 사는 것도 너무 힘들어.
음,
그래서 먼 미래를 바라보면서 어떤 목적을 정하고 살아갈 수 없는 삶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내가 지금 당장 그렇게 살지 못하지만 내가 원하고 바라보는 삶을 설정할 수는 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지금 당장 그 목적에 가까이 가진 못하지만 아주 소소한 정말 작은 일, 별거 아닌 일상에서 정말 그런 작은 날개짓으로 시작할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아, 나는 그냥 오늘 하루가 힘들어.
음,
오늘 하루 버티면서 그냥 사는 삶이야.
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맞아요, 맞아요.
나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면 좋을지.
맞아요.
그러면 분명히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도 할 수 있는 게 생겨요.
시간이 지나면 제가 또 보니까 시은 씨하고 저하고 목적을 정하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해서 우리가 정하고 그 길 가고 있으면서 거기에 또 우리가 절제도 있어야 되고 인내도 있어야 되고 우리가 또 약속한 걸 지키기 위해서 노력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저희가 이렇게 살고 있으면서 결혼한 지 이제 팔 년, 구 년이 지나가면서 거의 십 년이 다 돼가고 저희 연애한 지 십 년이 넘었거든요. 저희가 이렇게 만나서 살아오면서 지금 십 년이 지난 지금 열매들이 있어요.
음.
엄청난 열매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그 길을 곁눈질 안 하고 어디 지름길로 안 가고 꾸준히 같이 왔단 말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난 지금 시은 씨하고 저한테는 정말 열매가 많은 것 같아요. 목적이 꿈인 거죠, 결국엔. 우리가 가고자 하는 나의 삶의 꿈 쭉 가고 있는데 그 열매들도 많아지는 것 같고 또 그걸로 인해서 저희가 더 그 열매를 바라보면서 더 이 길로 가야겠다.
음. 음.
더 우리가 받은 사랑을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으로 나눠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어쨌든 좀 이타적인 그런 곳에 그런 마음들에 이제 가치를 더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지만 만약에 그런 마음이 있는데 내가 지금 물질적으로도 그렇고 여유도 없고 이럴 수 있어요.
음. 음. 그럼요.
근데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죠. 너무 많아요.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줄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내 시간을 할애하는 거겠죠.
아이, 그럼요. 맞아요.
진짜 자판기 커피 한 잔 이렇게 뽑아서 누군가에게 건넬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정말 작은 것들.
맞아요. 아이, 그게 큰 도움 되죠. 아, 아, 작은 것도. 제가 마라톤 뛰잖아요.
네네네.
아무도 모르는 사람 저한테 화이팅 하면 그냥 힘이 되는 거예요.
그냥 힘이 되죠. 네.
근데 그런 작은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가셔서 화이팅만 외쳐주셔도 삶이 힘들었던 사람이 어떤 생각지 못한 또 응원으로 인해서 일어설 수도 있는 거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정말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우리는 아직 몰라요. 내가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지 아직 몰라요.
맞아요. 그 제가 시은 씨하고 아침에 어디 식당을 갔는데 어떤 어르신이 이제 종업원 분들한테 자기의 이제 권리를 주장하느라고 화를 내는 장면을 좀 봤어요.
네네.
왜 제가 기억에 되게 남냐면 그런 권리 분명히 필요합니다. 사람이 살면서 나의 권리가 필요해요. 하지만 그 권리보다 더 훌륭하고 더 멋있는 일은 늘 감사한 것 같아요. 늘 남을 인정해주고 한 번 더 이해해주고 그리고 종업원 이모님도 좀 사랑해주고 이해해주고, 물론 누구도 실수할 수 있거든요.
네. 네네.
이런 삶을 산다는 게 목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사는 게 아니라, 아, 나, 씨, 아, 나, 나의 권리, 내 거, 이게 아니라, 아, 그래, 내 것도 중요하지만 저 사람도 중요하지.
어, 저 사람의 하루의 기분을 내가 망치지 않겠다라는 마음으로 그걸 꼭 참을 수도 있는 건데.
이런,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센 척하는 사람한테는 센 척합니다. 센 척하는 사람들 정말 싫어해요.
<laughs>
우리가 이렇게 좀 여유도 있었으면 좋겠고, 우리도 그럴 수 있죠. 우리도 식사하면서 내 권리를 찾을 수 있죠. 분명히.
음.
하지만 그거는 우리 삶은 그건 좀 내려놨다 이거잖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우리 부부가 살아가는 길이 아닌가라는 생각.
음.
저희가 그리고 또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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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드려야지.
<laughs> 네, 아직도 진짜 뭐 한없이 정말 돌려드려야 되는데 저희도 너무 부족해서 네, 많이 돌려드리지 못하는데 사실 저희가 이 유튜브를 시작하고 한 것도 그쵸?
네, 네. 맞아요. 네네네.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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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세상에 힘든 영혼들, 힘든 사람들한테 좀 뭔가 도움이 되고 싶어서 시작한 거예요, 사실. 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희가 정말 아픈 일을 겪었잖아요.
맞아요.
그런 상황에서 누군가에게 희망을 주겠다고 이렇게 시작할 수 있을까 싶어요. <laughs> 근데 저희도 힘든 일을 겪고 보니 또 힘든 사람들이 또 더 눈에 보이고.
맞아요. 아, 맞아요. 우리가 겨- 정한 삶이니까.
네. 그래서 그분들에게 너무 힘을 주고 싶은 거예요.
네네. 맞아요. 근데 지금 지나고 보니까 좋지 않아요? 난 너무 좋은데?
음, 음, 음.
그걸로 또 이겨냈어요, 저희가.
네.
<laughs> 그걸로 또 이겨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또 이겨내고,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주는 것 같지만 또 내가 받는 힘도 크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뭔가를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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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맞습니다. 주라는 거지, 사랑을. 감사를 주고, 사랑을 주고, 그리고 마음을 주고, 여유를 주는 거잖아요.
음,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목적이 있는 삶이면 참 좋겠네요.
네. 뭐 다른 목적이어도요.
네네. 음, 맞아요.
뭐 본인이 세상을 열심히 정말 뭐 능력을 키우기 위한 목적도 좋고요.
네네. 맞아요. 뭐, 뭐. 아유, 그렇죠, 그렇죠.
네. 무엇이든 목적이 있는 삶과 없는 삶은 정말 천지 차이가 날 것이다.
어, 없는 삶은 너무 다르다.
그 끝에 가보면 당장은 모르겠지만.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니, 우리가 오늘 무슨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벌써 이십 분이 다 됐어요.
아이고.
아니, 뭔 얘기를 이렇게 우리 하는 거야, 도대체.
<laughs>
아니, 우리 둘이 놔두면 사실 카메라 계속 켜놓으면 저희 한 여섯 시간 합니다. 여섯 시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네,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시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말씀드리는 건 우리 삶의 이야기를 해드려서 그게 예가 된 거지, 예시고요.
왜 이렇게 수다를 많이 떠는지. <laughs> 네. 이건 예시고요. 네.
저희 삶도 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니까. 하지만 여러분들도 항상 목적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살다 보면 본인이 가고자 하는 길을 정말 멋있게 갈 수 있다. 그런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목적 없이 그냥 내 것만 생각하면서 나만 생각하면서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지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laughs> 또 시작이에요. 또 시작. <laughs>
다음 가사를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너무 즐거우셨습니까?
네.
그러면 다음 주에 또 저희가 정말 재밌는 컨텐츠로, 아니 재밌는 컨텐츠가 아니고, 아 진짜 너무 세상이 재미하고 자극적인 것만 원하는 것 같아. 저희는 그래도 조금은 착하고 조금은 선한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 아, 박신!
<laughs> 진태요?
어, 이거 뭐예요?
<laughs>
작은 테레비. 지직 지직.
테레비.